좋은 아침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5절에서 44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35절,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하리니, 36절, 어리석은 자여 내가 뿌리는 씨가 죽지 않으면 살아나지 못하겠고, 37절, 또 내가 뿌리는 것은 장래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요 다만 밀이나 다른 것의 알갱이 뿐이로되, 38절, 하나님이 그 뜻대로 그에게 형체를 주시되 종자에게 그 형체를 주시느니라. 바울은 지금까지 육의 부활의 확실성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했습니다. 또 이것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지 단지 그냥 신념의 문제가 아니라 오늘 현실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육신의 부활에 대한 믿음이 없이는 오늘 현실의 삶을 세속에 속한 사람들하고 똑같이 살 수밖에 없습니다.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입니다. 자, 그런데도 다시 지금까지 수많은 이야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다 듣고는 에이, 죽은 자들이 어떻게 살아? 이렇게 말하는 자도 있고요. 혹은 죽었는데, 예를 들어 죽어서 오래되면은 뭐 가루가 되잖아요. 아니면 화장을 하고 나도 바로 가루가 되잖아요. 가루가 됐는데 어떻게 이게 살 수 있지? 또 살게 되면 어떤 모습이 되지? 이런 그 회의와 의문을 가질 수 있지 않습니까? 이것에 대해서 이렇게 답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죽었는데 어떻게 살 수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에 대해서는요. <clears throat> 씨앗과 곡식의 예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씨앗을 땅에 심으면요, 그것이 이렇게 싹이 터오르기 위해서는 먼저 땅 속에서 썩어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죽어야지 진짜 생명이 나오는 것입니다. 죽었기 때문에 부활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씨앗이 썩고 죽어져야지 생명이 싹이 오르는 것처럼 우리가 죽어야지 진짜 부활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씨앗을 이렇게 심으면 그게 죽고 나면 다시 생명이 싹이 나는데, 나는 모양이 밀을 심었으면 바로 밀이 나질 않잖아요. 조그마한 꽃씨를 심었습니다. 볼품없는 꽃씨를 심었습니다. 그런데 그게서 그냥 꽃씨가 나지는 않잖아요. 아름다운 꽃이 나고 나서 그 안에서 많은 또 꽃씨가 나오는 것처럼 뿌리는 것은 종자이지만 부활하는 그 형체는 정말 마치 아름다운 꽃과 같은 모습으로 나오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 땅에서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매일 자아의 부인을 통하여서 죽음을 체험하고 궁극적으로 우리가 그 삶 끝에서 죽게 된다고 하면 우리의 죽음으로부터 진짜 생명의 싹이 무수히 튀어나오게 될 것이고, 사실은 보잘것없는 육체로 심었지만 마치 씨앗과 꽃이 모양이 정말 다르고 그 아름다움이 정말 다른 것처럼, 그러나 사실은 같은 거잖아요. 그처럼 상상할 수 없는 아름다운 부활의 모습을 띠게 될 것이다. 이렇게 먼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는요, 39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체는 다 같은 육체가 아니니 하나는 사람의 육체요, 하나는 짐승의 육체요, 하나는 새의 육체요, 하나는 물고기의 육체라. 40절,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으나 하늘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으니, 41절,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도 다르도다. 바울은 이제 이렇게 죽어야 부활할 수 있고, 부활한 형체는 지금 우리가 입고 있는 몸이 만약에 꽃씨 정도의 모습이라고 하면 부활한 형체는 꽃과 같아질 것이다 라고 설명하고 났는데, 이런 꽃도 종류가 막 각각 다르잖아요. 그죠? 그처럼 우리 부활한 우리가 입게 될 영광의 모습이 각각 다른 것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육체라고 해서 똑같은 육체가 아니죠. 사람 육체, 짐승 육체, 새의 육체, 물고기 육체가 있고요. 또 천체에 있는 이렇게 그 하늘에 있는 것이라고 해서 영광이 똑같은 게 아니죠. 해의 영광, 달의 영광, 별의 영광. 근데 별의 영광도요, 모든 별이 똑같으냐? 아니요. 별마다 다 영광이 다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육체가 그날 입게 될 영광도요, 부활체는 다 똑같은 모습의 영광을 띠게 되느냐? 아니요. 각자의 영광이 다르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무엇에 의해서 이렇게 다르게 될까요? 같은 종류의 씨앗을 심어도 그 씨앗 안에 생명력이 충만한 씨앗은요, 싹이 날 때부터도 튼실하게 나고요, 꽃이 펴도요 아름답게 피고요, 열매가 맺혀도요 굉장히 튼실한 열매가 맺히지만, 씨앗이 되게 좀 부실한 상태에서 같은 종류의 씨앗이라도 같은 품종의 씨앗이라도 부실한 상태에서 심으면 건강한 씨앗과는 처음 싹이 나올 때부터 또 꽃이 필 때부터 그리고 열매가 맺힐 때까지 모든 것이 영광이 모습이 다르게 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의 몸을 통하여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력을 얼마나 충만하게 경험하고 살아내느냐는 훗날 우리가 부활할 때 가지게 될 우리의 영광과 부활의 몸의 영광과 직결되어 있음을 알게 됩니다. 자, 42절부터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며, 43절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44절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영의 몸도 있느니라. 자, <clears throat> 그런데 어쨌든 내가 오늘 살아낸 몸으로 살아낸 삶의 생명력이 훗날에 부활체의 영광을 좌우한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요. 결국은 내가 심은 대로 거두는다는 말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내가 심은 대로 거두는 것이 사실은 얼마나 우리 입장에서는 남는 장사인지, 달리 이야기하면 얼마나 은혜로운 거래인지를 바울이 설명합니다. 우리 몸은 여기 바울이 몇 가지로 설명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썩을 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아담의 원죄를 이어받고 있는 몸이고요. 결국은 썩어질 몸입니다. 또 바울은 우리 몸에 대해서요, 욕된 몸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많은 아픔과 슬픔을 겪으면서 살게 되고 본의 아니게 타인에게 상처를 주고 또 죄에 빠질 수 없는 참으로 욕된 몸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바울은 약한 몸이라고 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정말 여러분, 우리는 욕되다는 것은 좀 악하다라고 이야기하면요, 악한 부분도 있지만 또 연약한 부분도 많이 가지고 있지요. 어쨌든 우리는 욕된 몸이고 약한 몸입니다. 그런데 이런 썩을 몸, 욕된 몸, 약한 몸 가지고 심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진리를 향한 진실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으로 심습니다. 우리가 심어도 기억하십시오. 썩을 몸입니다. 완벽한 거 심을 수 없습니다. 욕된 몸입니다. 정말 100% 아름다운 거 심을 수 없습니다. 약한 몸입니다. 정말 100% 온전한 거 심을 수 없단 말입니다. 그렇지만 믿음과 사랑으로 소망 가운데 심기만 하면 썩을 몸으로 심은 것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내 현재 몸을 입고 심은 것 썩을 몸으로 심은 것이지만 썩지 아니하는 몸으로 다시 받게 되고요. 욕된 몸으로 심었는데 영광스러운 몸으로 다시 받게 되고요. 약한 몸으로 심었는데 강한 몸으로 다시 받게 된다. 그러니까 사실은 되로 주고 말로 받는 정도가 아니라 정말 비교가 안 되는 은혜로운 거래를 하나님께서 해주신다. 이게 심은 대로 거두는 게 왜 축복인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정말 은혜죠. 이건 정말 우리한테는 너무너무 남는 장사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 짧은 인생의 기간 동안에 우리의 이 참 썩을 몸, 욕된 몸, 약한 몸 가지고 주를 섬길 수 있고 말씀을 살아낼 수 있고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선행의 기회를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너무너무 엄청난 기회비용을 날려버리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설명하고 나서는요, 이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는 것이다 라고 다시 한번 요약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입고 있는 몸은 어쨌든 육의 몸입니다. 이것은 아무리 괜찮다 하더라도 이것을 통해서 볼 수 있는 영광은 씨앗 정도입니다. 여러분, 씨앗은 대부분이 색깔도 어둡고요. 그리고 씨앗은 대부분이 작고요. 씨앗은 대부분이 볼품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되돌려 받게 될 신령한 몸은요, 씨앗과 꽃의 차이만큼이나 이 육의 몸과 신령의 몸의 차이는 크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씨앗에 있는 DNA가 꽃에 있는 DNA와 동일한 것처럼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말씀 붙잡고 살아낸 삶이 이 신령한 몸의 DNA가 되어지고 그 영광이 되어질 것이라는 사실은 또 분명한 것입니다. 그럴진데 이 은혜로운 거래에 감사하면서 오늘의 삶에서 주를 위해서 살고 진리를 위해서 살고 영혼들을 위해서 사는 이 기회를 절대로 놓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에 우리가 덧입게 될 참으로 썩지 않을 몸, 참으로 영광스러운 몸, 참으로 강한 몸, 참으로 신령한 몸을 사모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육체가 씨앗의 모습이라고 하면 오늘 우리가 말씀대로 희생하고 말씀대로 자기를 부인하고 말씀대로 썩어지는 삶이 절대로 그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결국은 싹이 트며 꽃이 피며 열매가 맺는 것처럼 반드시 되돌려 받을 것임을 인하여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영광은 오늘 우리가 입고 있는 몸의 영광과는 비교할 수 없는 아름다운 영광임을 또 분명히 깨닫게 됩니다. 그러할진대 오 주님, 나의 오늘의 몸을 가지고 주를 위해서 섬길 수 있는 이 기회에 최선을 다하는 지혜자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 이 몸으로 섬긴 것으로 장차 우리의 영광이 결정되어질 것이며 어차피 썩고 욕되고 약한 몸으로 심은 것 가지고 썩지 아니하고 영광스럽고 강한 것으로 신령한 몸으로 되돌려 받을 것이라 하셨사오니 참으로 이 은혜로운 거래에 감격하며 지혜자답게 우리의 육신의 기회를 참 선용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모든 교우들이 그런 지혜로 오늘을 살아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